사람이 죽었을 때 이제 49재를 지내면서 스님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스님 역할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제가 보기에는 제주들의 생각이에요. 뭐 경전을 읽고 뭐 이런 금강경을 읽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거 하는 거는 그냥 스님이 그냥 하면 돼요. 그거는 룰에 맞춰서 하면 돼. 그런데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보통 나무아미타불 맨 마지막에 염불할 때는 그 돌아가신 분을 생각하시면서 염불을 해주세요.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람이 안정성을 가지려면 그거는 제 얘기가 100% 맞습니다. 네가 맞는지 어떻게 알아? 우리가 위인을 판단할 때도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율곡이 어떻게 생겼는지, 퇴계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 게 뭐야? 김유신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순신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화폐나 이런 데서 다 인물을 넣죠. 만약에 모르면 그냥 모르니까 정직하게 할 거면 비워놔야지. 그러면 돈에 이름만 들어가. 이름하고 연도. 아, 그게 정직한 거예요. 다 구라라니까. 돈에 있는 건 신사임당이 이렇게 생겼겠어요? 그거 구라예요. 내가 딴 사람은 몰라도 율곡은 100% 이렇게 안 생겼어요. 왜? 조선 전기 때, 그 다음에 조선 후기도 마찬가지예요. 조선시대 사람은 거친 현미밥을 이런 식으로 먹거든. 그게 영양분이 불균형하기 때문에 현미밥을 먹는 거 보면 이렇게 먹어요. 주발로 먹어요. 주발로. 이렇게 먹는 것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광대뼈가 튀어나오고 하관이 이렇게 네모로 발전을 해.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달걀형으로 네가 아무리 엄마가 달걀형으로 뱃속에서 열심히 만들어줘도 나와서 그걸 엄청 먹게 되면, 지금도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 뭐 오징어 같은 거 좋아하고 이러면 이게 훨씬 더 이렇게 되거든. 그리고 예전에, 지금은 껌이 그렇게 딱딱하지 않지만 예전에 껌 딱딱한 껌 씹을 때는 껌 많이 씹은 분도 요게 튀어나오고 요게 이렇게 됩니다. 아니 진짜예요. 진짜. 그래서 조선시대 인골들의 특징이 요게 티나, 그러니까 이거는 없어도 껍질은 없어져도, 아니 그 유물 이렇게 발굴을 하면 나올 거 아니에요, 인골이. 그러면 이게 나오고 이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제가 전에 말씀드렸었어요. 조선시대 미인상은 사각형이었다. 여자 얼굴은 사각형이었다. 이게 말 같지도 않은 것 같은데 실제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V라인이 하관이 쪽 빠지면 말년에 복이 없다. 자식복도 없고 저게 혼자서 뒤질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 이게 이렇게 빠지면. 그러니까 지금은 말도 안 맞는 거예요. 그게 맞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지금은 이렇게 생기면 야, 씨, 넌 도시락이야? 뭐 각이야? 이제 이런 시절이 된 거고, 뭐 각자 뭐 턱으로 찍겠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말하는 시절이고, 예전에는 그게 그런 식의 보편성을 가졌기 때문에 실제로 이순신 장군의 진영으로 가장 어떻게 보면 타당성이 있다라고 말하는 그림이 있거든요. 이렇게 조선 후기 그림이긴 하지만 거기 보면 광대가 많이 나왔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순신 장군의 이런 곱상한 모습은 아닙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사람, 그 다음에 양반들은 많이 먹거든. 그러면 당연히 이게 인간이면 튀어나옵니다. 튀어나오고 턱이 이렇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림처럼 절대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그럼 그런 가짜 그림들을 그려가지고 정부에서 공식 인증을 해서, 공식 진영이거든요. 그게. 뭐 촉석루에 가면 논개 그림도 있고 다 그게 공식 진영이에요. 여기 화랑교육원, 경주의 화랑교육원 가면 그건 이제 김유신, 거기 이 진영이 있고, 그런 다 공식인데 그걸 왜 정부에서 반포하느냐? 없는 것보다는 사람이 그런 게 있어야 더 생각에 집중하기 좋기 때문에. 그래서 불상도 불교에서 만드는 것도 딱 그렇다고 보면 돼. 불상도 부처님 돌아가시고 500년 뒤에 만들었기 때문에 전혀 실물을 반영한 게 아니에요. 실물을 반영한 게 아니에요. 마치 우리가 율곡이 돌아가시고 나서 지금 한 500년 뒤에 그걸 만든 거거든. 그 실물을 반영했다라고 말할 수 없죠. 율곡도 그렇고 퇴계도 그렇고 뭐. 그래서 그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방편이고, 어떻게 보면 효율성을 높이는 거고, 이제 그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이 사후세계와 관련된 부분도 7번, 이 77의 49제와 관련된 것도 보통 사람들은 뭔가 구체성이 있는 걸 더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7명을 배치를 하는 거고, 이 7명이 누군지 뭐 잘 모릅니다. 정확하게. 이제 제가 아는 분들은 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에 이제 3명을 더 넣죠. 이렇게 평등대왕, 도시대왕, 오도전륜대왕. 요거는 이제 중국식으로, 중국에서는 예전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뭐 중국에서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돌아가시고 나서 100일 뒤에 100일째를 한번 지내고, 그 다음에 1년이 소상, 그 다음에 3년이 대상. 만이 아니고, 우리 동아시아 문화는 만이 아니고 그냥 횟수로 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3일장 하면 실제로는 이틀 조금 넘어. 그리고 3살이어도 2살 조금 넘는 게 3살이에요. 우리 개념에는. 맞죠? 3년상도 그런 거예요. 3년상도 만 3년 아닙니다. 예, 뭐 다 아시잖아요. 그 정도는 뭐, 다 겪어보셔서 아시니까. 예. 그렇게 해서 3년, 그래서 100일, 기년, 1년, 3년. 이렇게. 그러니까 중국식으로 이제 재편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의 선호를 따라서 거기에 맞춰주는 거예요. 맞춰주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는 뭐 꼭 그런 거는 아니라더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심판을 하고 이런 거는 불교 룰이 아니에요. 몸과 마음가짐을 재개하고, 돌아가신 분이 혹시 못했으면 그 가족이 대신 해줘서 아무래도 이게 기운이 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믿거나 말거나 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예전에 그런 실험을 했다는 거예요. 그 토끼 엄마가 토끼 새끼를 새로 낳는데 그거를 새끼 토끼들을 전부 이렇게 잡아다가 잠수함에다 넣어놓고 엄마 토끼한테는 뇌파를 걸어놓고 뇌파 이 검류계를 걸어놓고 새끼 토끼를 그 잠수함 물속에서 죽인대. 바닷속에서 이렇게 죽인대. 하나 한 마리씩. 근데 엄마가 그거를 인지할 수 없는 상황인데 엄마는 지금 땅 위에 실험실에 있기 때문에 인지할 수 없는 건데 새끼가 죽을 때 뇌파가 좀씩 바뀌더래요. 그러니까 동물적으로 뭔가를 좀 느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비슷한 게 있지는 싶어요. 그러니까 그게 좀 애가 성장을 하면 다 끊어져서 그런 거고 아주 어렸을 때는 그런 연결고리들이 조금씩은 있지 싶어. 조금씩은 있지 싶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그러니까는 내가 인지한다는 게 아니고, 현생적으로 인지한다는 거는 아니고, 현생적으로 인지할 수는 없고, 그냥, 생각을 해서 찾아보는 거죠. 그러니까는, 직감적으로 느끼는 거죠. 그래서 같은, 그게 동기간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예, 부모는 그거보다 더 큰 거고, 자식은 동기, 서로 형제들은 같은 기운을 가졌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추념해주고 기도해주고 그 다음에 명복을 빌어주면 오히려 거꾸로 이제 돌아가신 분에게 그 공덕이 돌아가는 거죠. 왜냐하면 돌아가신 분 입장에서는 저거를 당신 상황을 생각할 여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 돌아가시면 여러분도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가 똑같은 거냐면 그냥 IMF 맞은 거야 지금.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어. 내가 사는 상황하고 완전히 바뀌었어. 그러니까 갑자기 내가 한국에 살다가 어디 미국 같은 데 그냥 혼자서 토를 단신으로 떨어진 거야. 그러면 이게 지정신이 아니거든. 이게 지금 또 어떻게 해야 되지? 자고 나니까 갑자기 전혀 엉뚱한 데 가서 떨어져 있는 거야. 불안하고 힘들고 골치 아프고 거기서 뭐 좋은 생각을 내가 해서 뭘 해야지. 아, 그게 안 되지. 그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 예전에 집에 불나가지고 119에 불났을 때, 그 옛날 얘기예요. 요즘은 절대 그런 일이 없지. 요즘은 뭐 워낙 기술이 좋으니까. 예전에 그래서 지네 집에 불났다고 119에 전화해놓고 계속 전화만 하는 놈이 있었다. 그런 얘기 제가 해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불났어요. 우리 집에 불났어요. 빨리 출동해 주세요. 그리고 전화를 끊는 거야. 지가 주소를 얘기를 안 하는 거야. 당황해서. 그래서 계속 얘가 전화를 하고 나중에는 세 번째인가 왔을 때 걔가 먼저 말을 했대. 119 받는 사람이 주소 먼저 얘기하라고.
네가 주소를 얘기를 안 하는데 어떻게 가냐고. 그건 옛날 전화니까 그래. 요즘 전화 같으면 이게 잡히거든. 예, 상대가 어느 쪽에 있는지 대충 잡힙니다. 그래서 출동이라도 할 건데 지금은 뭐 그 옛날에는 방법이 없는 거죠. 그게 당연히 주소를 불러야 온다라고 하는 거는 상식적인 생각이지만, 집에 불나면 이게 안 돌아가는 거죠. 집에 그냥 불만 나면 그나마 돌아갈지 몰라도 거기에 뭐 어디 어린 애가 있어요. 이러면 더 사람이 경황이 없는 거예요. 이제 미친 짓을 하는 거지. 이게 그런 비슷한 상황에 봉착하는 거죠. 사람이 죽으면. 그래서 그런 때일수록 주변에 있는 혈연이 이렇게 같이 공유되는 사람들이 안정적으로 해서 기도를 해서 그 사람이 안정될 수 있도록 그거 있어요. 이게 집안에 나을 수 없는 병이 있거나, 그리고 그게 이제 애인 경우에는 그 집안 전체가 우울해져. 빼도 박도 못하고. 환자인데 이게 낫는 병도 아니야. 돈을 들여 낫는 병도 아니고 계속 뭔가를 해야 돼. 그러면 거기에 어른들이 다 붙어 있을 거고 어떻게 할 거야? 그걸 어떻게 할 거야? 방법도 없잖아. 그리고 돈은 돈대로 들고, 그래서 모든 사람이 힘들어져요. 그게 이제 분위기가, 그런 집은 이제 분위기 자체가 우울해. 그냥 시작부터 우울해. 예. 그래서 한 사람이 무너져도 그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전부 분위기가 좋으면 조금 한 사람이 이렇게 조금 우울한 게 있어도, 아니 그렇게 뭐 진짜 아파서 죽을 것 같은 이런 상황들 말고 그냥 어느 정도 그러면 그 분위기에 휩쓸려서 또 사람이 괜찮아지거든. 그래서 우리가 활기 있는 데 가면 좀 기분 전환이 되는 거고, 혼자서 이렇게 좀 약간 침울해 있다가도 기분 전환한다고 밖에 나가서 이렇게 한 바퀴 돌거나 뭐 이렇게 조금 뻑적지근한데 왁작지근한데 가면 조금 사람이 이렇게 풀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돌아가신 분 자체는 해결할 능력이 별로 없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해결할 능력이 없어. 그러니까 뭐 좋은 생각을 해서 뭐라고, 야, 그러면 수행자지. 그러면 수행자지. 그래서 제가 늘상 농담 삼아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죽으면 딴 데 가지 말고 그 아리랑 부르고 있으면 내가 죽어서 갈 때까지 기다리라고. 그러면 내가 그 지리를 잘 아니까. 우리는 또 그런 거 내비게이션처럼 다 이렇게 하도 많이 봐가지고 내가 어떻게 가는지도 내가 다 안다. 거기 적혀 있는 거를 다 외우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나 따라가면 된다고. 근데 그 생각을 내가 농담처럼 했는데 옛날에도 그 생각을 했더라고. 내가 문헌을 찾아보니까.
그게 일로왕보살인데, 일로왕보살 말고 또 다른 패턴이 있어요. 죽어서 스님이 그렇게 인도에 간다라는 게 그 지장보살 나오기 전 얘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도 그 생각을 했는가 봐요. 왜냐하면 죽고 나면 갑자기 물 설고 났었는데 하루아침에 떨어졌어. 그러니까 누군가 가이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지. 예. 그래서 그 생각들이 훨씬 옛날 문헌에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지장보살, 우리는 생각할 때 지장보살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는 훨씬 뒤 얘기고, 그보다 앞에 이 앞쪽 문헌에 그러한 스님이 인도에 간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좀 옛날에도 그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나도 그런 걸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요. 내가 그런 걸 찾고, 야, 옛날에도 나처럼 생각한 사람들이 있구나. 근데 한 번만 더 생각해 보면 두려웠던 거야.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좀 인도해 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가이드라든지 뭐 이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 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나중에 전문 가이드가 되는 게 지장보살이죠. 그래서 죽었을 때, 사람이 죽었을 때 이제 49재를 지내면서 스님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스님 역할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제가 보기에는 제주들의 생각이에요. 제주들의 생각이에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스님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고 제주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고. 아니, 제가 제 지낼 때도 그런 얘기를 해줍니다. 여러분이 이제 들어서 어떻게 듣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경전을 읽고 뭐 이런 금강경을 읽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거 하는 거는 그냥 스님이 그냥 하면 돼요. 그거는 룰에 맞춰서 하면 돼. 그런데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보통 나무아미타불 맨 마지막에 염불할 때는 그 돌아가신 분을 생각하시면서 염불을 해주세요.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원래는 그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누가 해야 되는 거냐면 그 죽은 사람이 해야 돼. 근데 죽은 사람은 못 한단 말이에요. 그걸 대신 처리해 주는 거거든요. 마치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여러분들이 여러분 애들을 위해서 입시기도 같은 걸 올려주고 승진기도를 올려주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걔가 해야 되는데 민방위지. 나 예전에 민방위 갔다가 엄마가 대신 왔어요. 나 봤거든. 아, 우리 아들이 바빠서요. <laughs> 엄마. 야, 근데 민방위 이런 거는 다 남자들밖에 없는데 엄마가 오기는 좀 그래. 아빠가 오면 표가 안 날 건데 엄마가 오니까. <laughs> 그래서 엄마랑 여자랑 민방위 훈련을 같이, 아니 뭐 훈련이 없어요. 민방위는 훈련이 없고 그냥 앉아서 잠깐 졸고 있으면서 들으면 돼. 근데 여자가 듣고 있더라고요.
그게 일종의 여러분이 그 애들 입시 기도나 뭐 승진이나 뭐 합격이나 뭐 이런 기도하는 것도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생각해 보면 좀 웃긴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기운이 통하는 분들이 돌아가신 분을 생각해서 쭉 이렇게 염불을 잘 해주시면 저 극락과 관련해서 아미타불의 48원 중에 법장비구가 48원을 세울 때 그때 십념왕생원이라는 게 있어요. 10번만 나무 아미타불을 간절하게 하면 그렇게 된다. 극락으로 간다라는 생각이 있어. 그 얘기가 있어. 그래서 그거를 돌아가시기 전에 하면 참 좋은데, 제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지난번에 고려시대 때까지만 하더라도 임종이 가까워지면 주변의 사람들이 다 해가지고 스님들 모시고 그 아미타불 정근을 하면서 돌아가실 때까지. 근데 지금은 뭐 할 수도 없습니다. 할 수 왜 없냐? 돌아가시려고 하면 자꾸 살아나는데 뭐. 병원에 살아나는데. 야, 그러다가 아미타불 10만 번도 하겠다. <laughs> 한참 반나절 했는데 의사가 와가지고 아유 이제 괜찮습니다. <laughs> 퇴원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위독한 줄 알고 갔더니 아유 스텐트 박아서 이제 또 시술로 처리됐습니다. 이러고 또 가면 그 뭐 계속 해야 되잖아. 예. 그래서 돌아가시는 분이 하면 제일 좋고, 그래서 저는 늘상 이렇게 연세 드신 분한테 제가 드리는 말씀이 있어. 염주 이거 돌리는 거, 저도 염주 돌리는 걸 좋아하지만 이게 계속 돌리는 게 좋아요. 가장 좋은 이유는 일단 손운동을 하니까 치매에 덜 걸려요. 내가 그거는 확실히 그럴 것 같아요. 확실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염주를 돌리거나, 예전 어른들도 호두 같은 거 뭐 이런 거 했었잖아요. <laughs> 그죠? 금강저를 차라리 잡고 쥐었다 폈다 하고 있거나, 그래서 염주를 돌리고 염불을 하고 진언을 하거나, 이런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저는 살면서 제가 계속 이렇게 해서 그런지 몰라도 노는 입에 공념불 한다, 그 노는 입에 염불 한다, 그 얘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사람이 정신도 단속되고 마일리지도 쌓고, 그다음에 특별히 할 일 없을 때, 노는 손에 유튜브 본다. 뭐 요즘은 이렇게 가고 있지만 여러분은 그나마 유튜브나 보지 젊은 애들은 게임이에요. 게임이에요. 근데 그거보다 자기를 한 번이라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정리를 하면 그 염불한 공덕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 생각을 단속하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돌리다 보면, 저도 보시면 맨날 왼손으로 주로 많이 돌리거든요. 그러면 아 근데 나는 염주를 너무 세게 돌린다더라. 그래가지고 염주가 깨진대. 너 너무 세게 돌려서 깨지는 거야 이러더라고.
그래서 저는 생각보다는 이렇게 빠드득 빠드득 이렇게 만들어, 진짜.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그렇게 하면 치매 예방에도 좋고 뇌 운동도 되고. 그래서 저는 염주 돌리는 걸 특히 연세가 많이 드시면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뭐 고스톱만 치고 있을 수는 없잖아. 그럼 어떻게 살 거야? 지금 여러분들은 그나마 좀 낫지만 더 연세가 드신다고 생각해봐요. 체력이 떨어지면 이렇게 오랫동안 유지할 수가 없어요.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제가 전에 그런 얘기 해드렸잖아요. 어렸을 때 왜 애들 수업할 때 50분 하고 끊고 이렇게 가는 줄 아느냐. 45분, 50분이 1시간이 한 번 수업인 줄 아느냐. 대학은 90분이 한 번 수업이거든. 그게 체력 때문에 어린애들은 그 이상 집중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시간을 정하는 거예요. 근데 연세가 드시면 다시 이게 또 거꾸라지는 거예요. 체력이 떨어지니까. 어렸을 때는 체력이 덜 성장해서 집중도가 안 되는 거고, 연세가 드시면 당연히 체력이 꼬꾸라져서 그걸 오랜 시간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인간은. 그래서 염불하고 이렇게 돌리는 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그런 걸 꼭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아미타불 염불할 때는 눈을 감고 아무튼 그 어른이 직접 눈앞에 있다라는 생각을 잘 하고 계속 해줘야 돼. 그리고 49일 안에는 특별하지 않으면 그 돌아가신 분을 생각하시면서 그런 행동을 많이 해야 돼. 꼭 생각하면서 해야 돼. 그냥 혼자 하면 내 마일리지고 생각해야 저쪽 마일리지로 적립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분이 살아서 당신이 직접 하시면 모르지만 직접 못하는 상황에서는 그렇게 해야 되고, 그리고 살았을 때 열심히 해도 죽은 뒤에 당황하면 그게 안 돼요. 아까 그 119에 신고하는 것처럼 주소, 치주소 말하는 건 당연히 119에 신고하면 당연히 해야지라고 하지만 자기도 그게 안 되거든. 예, 자기도 그게 안 되거든. 예. 나 중국 가서 진짜 희한한 일 겪었다. 그때 나 깜짝 놀랐네. 중국에 그때 절에 가가지고 이렇게 기도비 내고 축원 이렇게 적는데 나 내 이름을 못 쓰겠다, 한문으로. 나 그런 일을 겪었어. 이게 가능한 일인가? 왜 내가 내 이름을 못 쓰지? 아니, 왜 이러지? 내가 뭐 때문에 이럴까? 아니, 축원도 썼는데 이름을 못 써. 그래서 내가 무슨 생각했냐면 그때, 아니, 한참 좀 지나서 썼어요. 갑자기 안 떠오르는 거야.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사람을 이렇게 봤는데 얼굴은 아는데 갑자기 이름 안 떠오를 때 있어. 그러니까 가끔 보는 사람 말고 계속 보는 사람도 이름이 갑자기 안 떠올라. 근데 그게 야, 남의 이름이나 그렇게 되는 거지 왜 내 이름이 그렇게 되냐? <laughs> 내 이름이 이렇게 되면 이거 굉장히 심각한 거 아니야? 그러면서 내가 무슨 생각했냐면 맞다, 내가 한문으로 내 이름을 써본 적이 없어서 그런가? 이 생각했어요. 예전에는 썼지만 지금은 쓸 일이 없는 거예요. 손으로는 안 써봐서 그랬나? 아니 그냥 생각한 거예요. 왜 그런 생각까지 안 하면 너무 비참할 것 같아서. 너무 너무 막 사람이 이렇게 좀 약간 모질른 것처럼 되잖아. <laughs> 치매도 한참 치매인데 지 이름 모를 정도면 <laughs> 야, 자식 얼굴은 알겠냐? 이제 이렇게 난 맞다, 자식 얼굴 몰라도 되지. <laughs> 자식 얼굴을 잊어버리지는 않지. 원래 없었으니까. 뭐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제가 또 다음 시간에 이 시왕이 어떤 분들인지 <laughs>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 이거 지우지 마. <laughs> 지난주에 내가 일부러 안 지웠는데 <laughs> 지우지 마. 다음 시간에 또 할 거야. 아, 쓰기도 귀찮아. 이제 몇 글자 안 돼서 쓰기도 귀찮아. 그래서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요 시왕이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인지 그 내용에 대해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